자, 간다. 간다. 다 알지?
네.
맞지, 맞지? 자, 일단 그림 그리기 전에 눈으로 그냥 풀 수 있는 문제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1번에 2번은
1번에 2번 얼마야, 다? 나도 답 없어. 알려줘, 빨리.
이거요? 36에 110.
가자. 일단은 바로 보이냐?
네.
바로 보이지? 기본 문제라는 생각이 드네요.
원주각.
그렇지. 원주각이 100이니까 아저씨는 50이다 이 말이지.
이거 90, 90도예요.
그렇지. 여기 또 가버리니까 또 가버리는 거 보이지?
네.
다행히. 바로 보였다 이 말이고. 2번 가자.
2, 56, 30.
바로 보이냐 이거? 바로 보여 안 보여?
아니, 뭐예요?
여기 그림 좀 애매하다. 20이 어디가 20이야?
그냥 이거 네.
이 끝에가 20이냐?
저기 직사각형.
56.
56이니까 그 20 더하기 x가 56.
아, 그럼 여기 또 90도인 거 보이네.
네, 직사각형이죠.
90도니까 여기가 그러면 110이니까 여기 70이고 여기 나와버렸네.
70, Y 110.
나와버렸네.
다 나왔어요.
오케이. 나와버렸어. 여기가 딱 나와. 이거랑 또 이거랑 합이 180이니까 바로 보였다. 좋았어. 잘하고 있습니다. 이건 철근이 튀어나왔다 이 말이지. 근데 105고 Y가 둘이 합쳐서 180인 게 눈에 보였다 이 말이지.
75.
Y는 75. 그 다음에 X는 75지.
네. 저 일단은 저기 왼쪽 삼각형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걸 써. 이거 지금 40 아직 안 썼네.
네.
써버리.
75에 115.
어? 야, Y가 75야?
아니요, 저 P, B, A가 75.
Y가 75 맞아?
네, 맞아요.
그럼 이거 삼각형이지?
네.
그럼 너 또 더하면 180이네.
네, 65.
X가 나와버렸다. 일단 기본이 좋다.
65.
오케이, 65. X가 65야, 그래서?
네.
오케이. 그 다음에 2번 가보자.
이게 맞아요.
2번은 좀 문제가 복잡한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림이 작다. 보이냐 안 보이냐?
네.
보이냐? 확실히 보이냐? 얘 또 확인해봐야지. 내 눈으로 보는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어느 내접안의 평면에서 평면에서
아, 살짝 아쉽다. 살짝 좀 약간 스몰한 느낌이 드네.
앞뒤에요.
살짝 확대해볼게. 안 보이는 건 아니네. 글자는 잘 보이는데 약간 기분이 좀 더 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 좀 더 최대한 좋아. 좋아. 아, 각이 안 보여버리네. 좀 잘라버릴까? 오케이. 자, 그림 한번 보지. 일단 뭐 연장선의 교점 어찌고 저찌고 했고, 이 연장선 F 했고, 30, 40 그림에 표현됐고, X를 구하겠습니다. 이 글의 조건이 다 그림에 표현된 것 같아. 그러니까 바로 확대를 해버리겠습니다. 이렇게 시작.
기분이 좋다. 되냐? 오케이. 아, 철근 바깥으로 튀어나온 이런 각들이 보인다 이 말이지. 이걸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X다 이 말이지. 그림을 그리셔야 되겠네 내가. 아저씨 그림을 좀 그려주고. 여기다 그냥 바로 해버릴까? 바로 가. 자, 사상 최초 시도 바로 그림에다가 페인트 칠 해버리겠다.
네.
그냥 페인트 칠하러 간다. 기분이 살짝 안 좋아. 레이저가 싸니까 나. X니까 여기는 얼마야?
180 마이너스 X.
180 마이너스 X다 이거지. 화이트보드로 바꿨는데 이런 거 새로운 것도 시도해보자. 왜냐면 그 녹색 보드로 하면 여기다 뭘 쓰면 흐려서 잘 안 보이더라고. 자, 여기 썼다 이 말이지. 여기 관계 써먹었고 30도를 써먹어야 된다 이 말이지. 어? 보였냐? 나 보였어. 여기랑 여기랑 합쳤더니 여기 이 각이지.
네.
X 플러스 30이지.
아.
CDF X.
보였어? 그럼 너하고 널 더했더니 이거 됐다 이 말이지. 자, 15 적으면 x 플러스 30하고 40을 더했더니만 여기 외곽인 180 마이너스 x가 돼버렸다 이 말이지.
네. 2x는 110, x는 25,
그렇지. 이렇게 넘겨서 계산하면 x는 어쩌고저쩌고 나오겠다 이 말이지. 그냥 오케이 보였다. 오, 그렇게 썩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기분이 나쁘지 않다 이 말이지. 자, 3번 봐보자. 깔끔하게 지워버리나? 깔끔하게 지워진다. 오케이. 앞으로 이런 접근을 해봐야 되겠네. 그렇지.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새로운 시도를 또 해봐야지. 자, 그 다음에 3번 간다. ABC랑 AD 크기를 구하라. ABC랑 AD 크기를 구하라. 74도고 내접하고. 됐냐? 그림에 조건도 다 표현되어 있어. 자, 여기 두 개의 각의 합을 구해달라고 했지? 어떻게 구해야 되냐? 나왔네?
C랑 E를 이어요.
두 개 이어버려?
C랑 <clears throat> E랑.
원주각을 중심각이 나왔으니까 원주각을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한 거네.
37.
37. 좋아.
그 다음에 남은 각 두 개 합하면 180.
아, 이거랑 이거는 사각형이니까 180이니까 37만 더하면 되겠다. 지니어스. 됐냐, 승민아?
아.
오, genius. Wow, wow. 각각의 값을 구하는 게 아니었네. 오케이. 이런 문제도 있구나. 천재냐, 너희들? 이렇게 잘 보여? 천재들인데?
너도 유방 이야기 알아?
네?
유방 알아 몰라?
뭔 소리예요?
장량, 항우 이런 애들 알아 몰라?
네?
유방 몰라? 초한지?
아, 초한지.
초한지 건달이었는데 황제가 된 유명한 사람.
아, 그 읽긴 읽었는데.
이렇게 읽었어? 건달 건달했거든. 건달이었어. 근데 이제 장량이라는 유명한 뭐 책사가 있거든. 그 다음에 한신이라는 사람이 있어. 군사 전문가. 그 둘을 얻고 나서 걔가 한 게 뭔지 알아? 그냥 나는 가만히 있었다 이런 거야. 두 명을 얻고 나서 얘네 한 일이 있어 없어? 없다고 스스로 표현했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 유방이래. 장량, 항우. 너는 한신? 한신? 응, 장량? 그냥 초한지 몰라. 엄청 재밌는데. 요새 애들 모르나? 삼국지 초한지 이게 양대 산맥인데.
이것도 안 써도 돼요. 바로 Y104.
아 그래? 이건가?
이것도 바로 Y104.
조건 다 나왔냐? 그럼 또 확대 한번 해볼게.
그리고 중심각 써요.
좋아. 확대 갔다. 바로 보인다니까 한번 가보자.
네.
여기 104니까 여기 바로 보인다 이 말이지.
76, 104,
76 여기는? 104. 보였다 이 말이지. 그럼 여기도 보였다 이 말이지.
28.
원주각이니까 여기에 이놈의 두 배지.
근데 152.
그 X가 바로 나와버렸다. 오케이. 좋아.
5번.
5번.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돼?
제 A 더하기 C가 180이어야 되는데.
각 합이 120이라서.
내접하지 않는 거라니까 여기 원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지.
네.
원주각이란 이야기다 이 말이지. 된다 이 말이지. 얘는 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야? A, B, C, D네.
네.
여기네.
두 개 더해서 180 나온다.
아 여기 75에 116 합쳐서 180이다?
네.
오케이 좋아. 40, 40이다?
네.
오케이. 180이다?
네.
오케이.
근데 마름모는 뭐예요?
다 5번이네. 아저씨 이상한 소리. 이게 무슨 그럼 뭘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30, 30은.
마름모다.
아니지. 평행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네.
아 억각이구나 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 그래서 어쩌라고 그러는 거지. 그지? 그래서 어쩌라고. 자, 5번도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우리한테는 아직 의미가 없다. 접선과 혁이 이루는 각이다. 와우.
어.
와우. 뭐라고?
진짜 몰랐는데.
와우. 이거 증명 가능한가? 간만에 해서 증명 한번 해보자. 이게 오피셜한 용어는 아닌데 접평각이라 그래. 뭐라고?
저 평가.
접평각. 접선과 혁이잖아. 여기 말 줄이는 거 좋아하나? 그래서 접평각이라고 했어 나는. 접평각. 접평각. 아저씨 접선은 이미 알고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지 우리는. 접선이라고 원이 있는데 원하고 한 점에서 만나는 이 선을 접선이라고 하지. 그럼 현이라는 건 뭐야? 원을 썰어버리는 각이다 이 말이지. 그건 두 개의 선들이 어떤 각을 이루는데 그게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뜻을 설명하는 거겠네. 됐냐?
중심을 지나니까 이렇게 한번 딱 그려본다 이거지. 됐냐? 아, 증명 되나 이거? 아씨. 자, 한번 해보자. 안 되면 보고 할게. 자, 오늘 중심을 지나지. 아직 무슨 각이 만들어지려면 뭐가 더 필요하지? 뭐가 더 필요해? 점이 하나 더 필요하지. 나 원주각부터 했었으니까. 점, 뭐 아저씨 그냥 뭐 이런 어떤 느낌? 이렇게 그려야 되나? 이렇게 됐냐? 혹은 이렇게 있어야 되겠지. 이렇게 됐냐? 어느 쪽으로 증명이 되는지 몰라서 그냥 다 그려봤어요. 됐어? 그래서 여기는 90도라는 게 명확해, 안 명확해? 90도라는 게 명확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되냐? 오케이. 90도가 명확해. 저평각이야. 아하. 저평각. 오케이. 저평각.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자, 여기 삼각형 생긴 거 보이냐 얘들아?
예.
그러면 여기가 X라고 해볼게. 각을. 그냥 이 접선하고 여기 현이 이루는 각이지. 그러면 뭐다? 여기도 X가 되겠습니다가 저평각. 다시 한번 가보자. 저평각이 아니라 뭐라고? 접선이 있지.
예.
현이 있지.
예.
이 두 개의 선이 만났으니까 각을 만들었어요. 이 각하고 뭐랑 같아? 이 안에서 만들어진 이 삼각형의 X랑 각이 같습니다. 말이지. 아직 증명이 끝났어, 안 끝났어? 아저씨 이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지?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서 좀 더 가봐야 된다 이거지. 자, 여기 X다. 여기 원의 중심에서 접선을 향해서 내렸으니까 몇 도? 90도지.
예.
자, 그럼 여기 각을 Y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냐? 그러면 여기가 Y면 여기 두 개 걸쳐있는 여기 그거 보이냐? 여기 Y니까 여기 원주각에서 Y지.
Y.
됐냐? 근데 방금 증명 전까지는 우리가 여기가 X라는 걸 알 수 있었어, 없었어?
X.
없었으니까 지워버린다 살짝 하게. 그냥 그래서 각을 모르니까 나는 A라고 해볼게요. 되냐? 그러면 X랑 Y랑 더했더니 몇 도가 된 거야?
10도.
90도가 된 거지.
Y 플러스 A도 90이니까.
그리고 여기 90이니까. 근데 Y랑 A를 더하면 얼마야?
90.
90이 돼야지.
X.
고로 A는 뭐다?
X.
X다. 그래서 저평각이야. 됐냐? 됐어? 아하, 이렇게 되는구나. 그럼 더 이상 저평각에 대한 이야기 할 게 있을까 없을까? 없어. 이게 끝이야. 근데 문제는 돌날이 어렵다는 거야. 미쳐버린다. 뭐라고?
이겼다.
미쳐버린다. 지금 뭐가 등장했어? 접선 나왔지, 선 나왔지, 원중앙 나왔지, 중심각 나왔지, 사각형 나왔지, 저평각 나왔지.
네.
개념이 가장 큰 것들만 해도 몇 개가 등장해? 6개가 등장하지. 그냥 두 개씩만 조합해서 몇 개, 고등학교 수학이야. 두 개씩만 조합해서 몇 개의 경우가 등장하냐면
네 개.
15가지 경우가 등장하게 되는 거야. 두 가지만 조합해도, 세 가지 조합해도 더 미쳐버리겠지.
아홉 개.
20가지 등장해.
네.
세 개만 조합해도 미쳐버려, 안 미쳐버려? 이제 미치기 시작하는데 관찰을 좀 찬찬히 해야 되는 경우들이 생긴다 이 말이야.
미쳐요.
그래서 이 정도로 생각한 문제 될까 안 될까?
네.
모르지 그거는. 선생님 마음이지. 됐냐? 자, 그러면 저평각 한 번 더 관찰한다. 자, 아저씨 알았어요 이제. 저평각은 친구의 친구야. 친구의 친구를 바로 좋아하면 돼, 안 돼? 돼, 안 돼? 안 돼? 그 마음가짐 간다. 삼각형이 그려져 있지?
네.
여기 각이 있지?
네.
친구의 여기로 가는 거야. 가까운 데로 가면 돼, 안 돼? 멀리 가야 된다. 됐냐? 다시 한번. 방, 바라방, 바라방, 바라방. 여기가 A다. A, B, C 중 어디랑 방이 같아?
C.
C.
그렇지. 친구 뭘 가까이 가면 안 돼. 멀리 가야 돼. 친구가 멀어진다 그러면. 근데 현실에서는 그런 일도 감수해야 돼, 안 돼? 감수해야 돼. 그런 일이 많아, 많아, 안 많아? 많아, 안 많아? 비일비재해. 근데 수학의 세계는 그러면 안 된다? 안 된다, 이거지. 그래서 수학의 세계는 뷰티풀해, 안 뷰티풀해?
어려워요.
Beautiful. Beautiful Mind라는 영화 있어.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수학자 이야기인데. 자, 가버리자, 문제로. 뭐 어찌고 저찌고 다 무시한다 이 말이야. 그래 알았어 하고 무시한다 이 말이야. 뭐 어찌고 저찌고 안 켰냐? 뭐 복잡한 말들이 또 그 개념으로 써있으니 심심하면 읽어보시고 우리는 바로 문제로 들어가겠다. 확인 1번 풀어봐. 오늘은 어디까지 나갈 수 있어? 확인해봐야 돼. 아, 저평각 못 나오겠네. 왠지 여유가 있는 것 같으니까 약간 발을 빼겠습니다. 접선각이. 어? 뭐야? 6번까지 하면 끝나네? 확인 6까지 가야 되나? 1, 2, 3, 4, 5,
몇 시에요?
50분.
50분.
아, 좀 살짝 애매한데?
여기 2번까지만 해요.
어? 1번까지만 할까? 다음 시간에 쭉 할까?
네.
그래, 오늘 일단 여기 첫 페이지 여기 살짝 기본만 한번 해보자. 자, 풀어봐. 접선 이거 그림 확대하면 되는 건가? 자, 보자. 일단 이건 바로 아저씨 장난하시나요? 그냥 이렇게. 여기 38이지?
네.
친구의 뭔 친구지? 그 X는 얼마?
38.
38이지?
네.
Y 값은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71.
이등변 삼각형이네.
아,
Y, Y니까. 오케이. 아니, 다 풀어줬나 나?
아니요.
다 간다. 자, 간다. 친절한 금자씨. 친절한 금자씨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아는 게 없어 너는. 관심 분야가 아니구만 전혀. 나도 보진 않았어. 이름만 알아. 헤어질 결심 알아 몰라?
몰라요.
헤어질 결심 알아 몰라? 영화야.
네.
내가 이런 말 하면 영화 많이 보는 것 같지?
네.
옛날에는 많이 봤는데 지금은 잘 안 본다.
음.
자, 103쪽 간다. 자, 1번, 1-1번 38, 71 90, 25 70, 20 됐냐? 2번 간다. 2번에 1번 50, 115 2번은 35, 45 3번은 70, 45. 그 다음에 확인 3번 34번 42 5번 70 2번은 70, 30 두 개다. 자, 6번 68, 68. 그 다음에 2번은 70, 70. 자, 넘겨서 뭐 책이 개념 다 끝났네 여기. 자, 1번은 60, 2번은 88, 3번은 8루트 3, 4번은 2, 5번은 50. 됐냐? 50. 5번에 50. 됐냐? 자, 1번 빨리 풀어봐. 1번, 아, 같이 풀고 있지? 간다.
예.
같이 풀보다 바로 안 보이면은 같이 생각할 시간 또 줄게요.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착검사 한다. 착검사 들어간다. 자, 2번 가자. 보이냐?
네.
아저씨 장난하시나요? 여기 X면 어디가 X야? A, B, C 중에?
A.
A, C.
그렇지. 친구가 뭘 가야 돼? 가까운 친구 지금 보고 있는데 끄적대면 돼야 안 돼.
안 돼요.
이 수학의 세계는 안 돼.
근데 직각삼각형 왜 접으니까 C 90.
현실에서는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 어? 그러네. 여기 90이네.
네.
오케이, 나이스. 바로 보였고.
그럼 저기 바로 나오고 끝.
그러면 여기도 나왔고 끝이구네.
네.
180이니까 여기도 나와버렸지.
네.
안 돼. 아저씨 그럴 필요가 있나요? 이것도 저평각 아닌가요? 친구의 친구 가는 거지. 25. 그냥 양쪽으로 저평각이 돼버렸다. 3번. 자, 70. 바로 보였어, 안 보였어?
네.
친구의 먼 친구 가는 거지. 그러면 소개팅 받을 수 있잖아. 내가 근데 바로 자기 그런 경우도 있어, 이 현실은.
근데 OAT가 90이니까.
이등변.
그렇지. 여기 X 보이냐?
네, 70.
네.
여기 원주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
네.
중심각은 얼마야? 140이지.
140, 20, 20.
그렇지. 이등변 삼각 20, 20 바로 보였습니다. 이렇게. 좋아. 나이스. 잘 보네.
2번까지만 해요, 하고.
오늘 2번까지만 하자. 되냐? 2번. 자, 보였어, 안 보였어?
왜요?
보여요.
보였다. 65니까 여기가 65다 이 말이지.
네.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네?
네.
그럼 여기도 65지.
네.
X가 나오셨습니다 이 말이지.
50.
그 다음에 여기 사각형이지.
네.
그러니까 Y도 합쳐서 180이다 이 말이지.
네.
돼버렸다 이 말이지. 좋아. 매우 눈을 갖고 있다 이 말이지. 자, 2번 가자. Y가, X가 여기 35네?
35.
35 버렸다.
아,
Y는? 근데 여기 80이네?
네.
여기 100이네?
여기서 45.
35니까 Y값도 나와버렸다 이게. 오케이. 180이니까 합쳐서. 그 다음에 라스트 3. 가자. 70이다. 어? 보였냐? 70이니까 친구의 먼 친구지.
네.
X가 70이다 이 말이지.
네.
그 Y는 도대체, 이건 왜 60이 나왔지? 써먹어서 안 써먹어서 써먹어야 된다 이 말이지. 어떻게 써먹어야 돼?
75.
100, 그러니까 저기 B가 105예요. CBA가 105.
아, 여기 75고 여기 105다?
네. 그러면 저기 AB가 75니까 나머지 한 방 나오고.
105, 75에서 65.
여기 한 방 나왔네.
네.
네.
자, 이거 말로 잘 안 되니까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볼게. 자, 여기가 75고 여기가 그니까
105.
네.
합쳐서 180 되면 105다 이게.
네.
오케이.
그러면 AB가 75.
AB가
A, B.
AB.
2요.
그 아래.
아, 여기가 75인 거 아니냐?
네.
오케이.
그리고 나머지 한 방을 뽑아요.
45.
아, 여기는 그럼 합쳐서 180이니까 45인가?
네.
그러면 아, 친구의 또 친구네.
네, 45.
그래서 45.
끝.
나이스. 끝. 좋았어.
화장실 가면 돼요.
갔다 오시고.
물도 마시고. 자, 오늘 이따가 여기까지 합시다.
저는 뭘
어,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뭐 문제 시험 그거 거예요.
어, 시험 때 올려놓고. 도장 할만해, 어떠냐? 할만해? 겸손한 거야?
응?
겸손함이 지나치면 어쩌다 뭐라 그랬어? 오만이라 했어. 할만하지, 아직?
아니요.
아니요. 서재 너는 시험 문제를 풀었으니까 채점 해보고 바깥에 try again 한번 풀어보자. 시험 시간에. 뭐야 이거? 아니, 안 풀었는데? 왜 그게 있지 근데? 아, 풀었구나. 오케이.
어,
어쩜 바꿨어?
좀 안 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네. 잘랄라. 너 눈이 좋다. 잘 본다. 선조에 몽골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응.
걔 몽골 이야기 해줬냐 너희들한테?
아니요.
안 해줬냐? 어이씨.